안녕하세요. 한국장애인복지시설협회 인권지킴이지원센터입니다. 장애인 거주시설 인권지킴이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장애인 거주시설은 거주 공간을 활용하여 일반 가정에서 생활하기 어려운 장애인에게 일정 기간 동안 거주 요양 지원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동시에 지역사회 생활을 지원하는 시설을 말합니다. 인권지킴이단은 거주시설에 사는 장애인의 인권 침해를 예방하고 인권을 보장하기 위한 조직입니다. 장애인 거주시설 인권지킴이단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인권지킴이단은 시설에 사는 장애인들의 말 못할 어려움을 찾거나 발견하는 것이 주요 활동입니다. 월 1회 시설에 방문하여 이용자의 인권 상황을 점검하고 이용 장애인의 인권 침해 및 학대가 발생되었을 시 피해자를 보호하고 공공기관에 신고 또는 진정을 합니다. 인권지킴이단은 연간 시설의 모든 장애인을 점검해야 하며 시설 직원도 함께 인권 상황 점검을 합니다. 장애인 거주시설 인권지킴이단은 정기회의와 임시회의를 실시하며 운영에 관한 논의를 합니다. 정기회의는 분기마다 한 번씩 진행하며 임시회의는 긴급 상황에 따라 진행하게 됩니다. 장애인 거주시설 인권지킴이단은 어떻게 구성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인권지킴이단은 5인 이상 11인 이하로 구성되어 있는데 크게 내부 단원과 외부 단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내부 단원은 시설 직원, 이용 장애인을 말하며 외부 단원은 변호사, 인권 전문가, 지역 주민, 장애 당사자 부모 등을 말합니다. 외부 단원은 반드시 전체 단원의 과반수를 넘어야 합니다. 장애인 거주시설 인권지킴이단의 설치는 법적으로 의무화되어 있는데요. 장애인복지법 60조의 4, 4호에 시설 운영자는 시설 이용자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하여 장애인 거주시설에 인권지킴이단을 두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거주시설 인권지킴이단은 언제 생겼나요?
인권지킴이단은 2000년대 초 이용자의 인권 보장을 위해 법률가, 인권 전문가, 사회복지사, 이용자 부모 등이 모여 인권보장위원회를 조직한 것을 시작으로 전국 장애인 거주시설에 다양한 이름의 인권기구가 생겨났습니다. 이후 법률로 제정되어 의무화되었습니다.
장애인 거주시설 인권지킴이단은 신뢰할 수 있나요?
인권지킴이단은 인권 상황을 점검하여 시, 군, 구에 직접 보고가 가능합니다. 또한 피해자를 보호하고 즉각적인 조치를 할 수 있어 신뢰할 수 있습니다.